이제 시청 북창동 입구 역주행 참사에 대해서 조금 다른 얘기가 나오고 있죠. 사실 뭐 제가 앞에서 몇 번 했듯이 현대차, 특히 제조사가 데이터를 공개하지 않으면은 관련된 뭐 전문가들이라고 떠들어대는 건 아무 의미 없고 국가사에 들어서 뻘짓하는 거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아무 의미 없습니다. 실제로 국가에서 나와서 파노라마 찍고는 꼴값 떠는 건 뭐 별거 아닙니다. 어, 제가 그들을 그거를 폄훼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여태까지 그들이 한, 그러니까 급발진 관련돼서 그들이 한 어, 짓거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음, 국과수의 저것은 실제로는 어, 욕을 처먹어도 쌉니다. 그리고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의 아, 진실성이 사실은 좀 의심이 일단 들고요. 그 외에도 두 가지 부분 지금 당장 문제가 되는 게, 왜 시신을 두 시간 넘게 방치했을까? 아, 소방 쪽은 분명한 어, 이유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 소방은 기본적으로 구조대죠. 구조 구급대죠. 살아있는 사람을 어, 빨리 살리기 위해서 병원으로 운송하는 것, 응급처치하는 것, 그건 그들의 의무고 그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어, 숨이 끊어진, 돌아가신 분은 사실은 그 사람들의 관할이 아니죠. 그럼 누구 관할이냐? 그럼 경찰 관할이에요. 그럼 경찰 애들은 뭘 했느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누누이 그 이태원 참사부터 시작해서 이런 대형 참사가 벌어질 때 누누이 그 귀가 귀 알아듣도록 그 그렇게 얘기했지만 알아들어 처먹지 못하는 게 컨트롤 타워, 현장의 상황관리 지휘관, 이런 부분이 전혀 작동을 안 했다는 거예요. 즉 말하자면 지금 신고가 됐어. 일일이, 일일구 신고가 뭐 열 몇 건씩 막 터졌어요. 그래서 사, 그 사건지, 사, 사건지, 사건이 어쨌든 사건으로 통일합시다. 사건이 발생을 하고 일일구, 일일이 누가 먼저 도착했을까요? 일일구가 도착했나? 그러면 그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없었다는 거잖아요. 쉽게 말하면. 지금 이태원 참사 때도 크게 그게 문, 그 지랄같이 문제가 됐던 거고, 즉 말하자면 그러니까 구일, 미국의 구일일처럼 이제 미국 얘기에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계속 저 새끼 친미파야 뭐 이런 얘기를 또 쑥덕거려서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 걔네들은 구일일 하게 되면 어 이거 소방차, 구급대, 경찰, 대응력 이게 바로 탁탁탁 순서대로 탁탁탁 이게 어떤 사건이고 딱 봤을 때 상황 판단을 해서 아 이거 큰 사건이다. 거기서 판단이 되는데 문제는 일일구로 신고하니까 일일구 구급대는 와, 구조는 와서 했는데 저기 시체가 있어. 어, 우리 거, 우리 거 아니네. 뭐 죄송합니다. 이렇게 표현. 우리 관할 아니네. 나도. 일일이 갔더니 어 이거 보니까 저기 부상자 있고 막 그 사건 뭐 교통과 애들 뭐 일일이 순찰차 애들 가는데 시체는 있지만 아직 뭐 씨에스아이 애들이 안 왔어. 그냥 시체니까. 그럼 그들 놔둬야 되는 거예요? 현장, 그러니까 현장을 보존해야죠. 그럼 현장을 보존하는 데 있어서 그럼 씨에스아이들이 빨리 가서 만약에 그 뭐 사실 시청 뒤니까 서울청에 과수하는 애들 삼 분이면 가요. 제 저도 그래서 제가 씨에스아이 저기 행동과학팀 당직, 당직할 때 급하게 문제가 있다고 해서 바로 튀어나왔는데, 물론 이제 팀장이 책임졌지만 튀어나왔는데 오 분 안에 갔어요. 북창동까지. 갔다 갔다 갔다. 그러면은 씨에스아이들 뭐 했냐 이 말이에요. 그럼 씨에스아이들이 시신을 거기에, 그러면 씨에스아이 애들이 그 해야 되는 것이 뭐야? 그러니까 그럼 당연히 씨에스아이는 이렇게 하겠죠. 아, 우리는 씨에스아이 중에서 소위 검시관 애들이 하는 일이죠. 검시관들이 시신을 검시하고 거기 현장에서 우리는 그 증거하는 부분을 했어. 시신이 두 시간이 거기 있었던 건 우리 책임 아니야. 검시관들이 알아서 하고 현장 지휘관이 운송을. 그러니까 이거를 되게 사실은 그 어떻게 보면은 되게 처참하죠. 그 참혹한 일을 당한 분들 시신이 현장에서 돌아가신 분 여섯 분이시죠. 나중에 병원에 돌아가신 분 세 분이시고 대충 그럴 겁니다. 그럼 여섯 구의 시체가 두 시간 동안 거기 있었다. 뭐 두 시간이든 한 시간이든. 그러면은 이게 말이 되느냐? 음, 기본적인 현장에서의 검시라든가 아니면은 증거 취득 부분을 하고 빠르게 어딘가로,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뭡니까? 여기서 나오는 얘기. 모르고 시체 공시소라는 거다.
즉 말하자면 어, 시체공시소 관련된 법이 없고 시체공시소가 없으니까 실제로 이 현장에서의 시신을 옮길 곳이 없는 거예요. 왜냐? 그럼 돌아가신 분이기 때문에 장례식장을 옮겨야 돼요. 근데 장례식장은 영등포 장례식장이죠. 장례식장은 시신을 간단하게 보관하는 중간에 두는 거지 그걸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영등포 장례식장이라고 하는 것은 잘 보시면 아시지만 그건 민간시설이에요. 이게 참 그렇게 제가 몇 번을 얘기를 하고 그렇게 알아듣게 얘기를 해도 여기 보세요. 보세요. 이천이십 년 칠월 십육일 날 여기 진선미 국회의원실에서 검시관 제도, 부검, 부검입법 입법을 위한 이걸 여기에 이제 제가 토론하면서 모르고 시체 공시소도 마련해야 된다. 당신들 현장에서 돌아가신 시체를, 시신을 어디다 두는지 아느냐? 어디다, 어디다 둘 것 같습니까? 대학병원 그 냉동 이런데? 국과수 같은데? 아니, 국과수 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직 부검이 결정되지 않았고. 그러니까 실제로 거기에 두 시간 넘게 그 돌아가신 분들이 그 소위 말하는 현장에 그 바닥에 어떤 한 새끼도 경찰, 소방 아니면 이 시스템의 어떤 한 새끼도 그게 시체 공시소가 없다는 거, 없어서 이, 이 모양 이 꼴이 된다는 거를 아무도 얘기하지 않아요. 왜 제가 오래전부터 시체 공시소가 필요했는가. 그리고 저, 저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 왜냐? 그 시체는 증거물이에요. 돌아가신, 돌아가셨지만. 그러면 증거물이면은 그 증거물을 민간 장례식장에 보고 말이 됩니까? 그런데 그러면 국과수에 보 국과수 이미 찼어요. 국과수 부검할. 그러니까 갈 데가 없어요. 갈 데가. 그래서 검시를 해도 민간 장례식장에서 하는 거예요. 이 꼬라지를 부검이 놈들도 잘합니다. 소위 그 잘났다고 하는 서울대, 연대, 뭐 고대에 그 잘나서 티비 나와서 떠들어 다니는 부검이 법의관 교수라고 하는 작자들도 잘합니다. 이, 이 시체 공시소가 없다는 걸.
문제 제기해야죠. 자, 아니, 아니 이게 말이 돼? 두 시간 넘게 시신이, 시신이 두 시간 넘게 거기에 이렇게 있었어. 너무나도 참혹해. 왜 그런지 아무도 어떤 새끼도 설명해주지 않아. 에휴, 참. 대한민국의 과학수사가 그렇게 뭐, 뭐 잘 돼갖고 뭐 어디 수출한다고? 야, 이 씨발, 이, 이 꼴값 떨지 마라. 제발 좀. 응? 현실을 알고 얘기해. 현실을. 현실도 모르는 놈들이 무슨 뭐 K 그 뭐 과수도 수출해내니 꼴값. 또 하나. 그 운전자를 현장에서 음주 측정을 했다? 근데 사실은 뭐예요? 음주 측정 안 했어요. 병원 이송 후에 병원에서 음주 측정을 했어요. 그게 무슨 차이냐? 차이가 있을 수 있죠. 왜냐하면 실제로 사건 직후에 그가 음주를 했는지 약을 했는지 아무도 몰라요. 실제로 통지약물 같은 경우는 그 짧은 시간에도 감기가 사라질 수 있어요. 사라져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매뉴얼도 없고 그냥 개판이었던 거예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경찰놈들은 제대로 뭐 했다 그러지만 실제로는 현장에서 매뉴얼에 따라 채혈을 했어야죠. 그죠? 그런데 병원에 가서, 병원에 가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처치를 하죠. 약물이 투여되고 링거가 투입되고 다 합니다. 그 다음에 채취를 해요. 그러면 증거가 상당 부분 훼손되는 거 아닙니까? 이 바보 같은 새끼들이 이런 걸 모르고, 다시 말씀드리면 시체 공시서가 없고 이런 현장 교통사고 관련된, 사실은 이게 교통사고인지 아니면 제가 말했던 건 일종의 fraud tampering인지는 몰라요. 아무도 모르죠. 지금 어떻게 합니까? 수사를 해봐야 하는 건데. 그런데 이렇게 했다. 뭐가 문제인지 아시겠습니까? 근데 어떤 새끼 하나도 이런 제기에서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아요. 어, 그냥 좋고 좋은 거죠. 좋고 좋으면 다 그냥 다 그러면 그 꼴이 되는 겁니다. 그냥 잘했다고 그냥 박수치고 마는 거죠. 이, 이, 아유, 한심한 인간들. 자, 음, 그래서 그래. 그 남편이 베테랑 운전사야? 그런데 차량, 그 차의, 차의 사고 기록을 봤더니, 차량 사고 기록을 봤더니, 여섯 번의 교통, 그 차, 그 차량 관리부 보면 나오죠. 그리고 보험개발원의 차, 카히스토리 내역 금방 나오죠.
그러면은 의문을 가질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러면은, 그러면은 음, 이건 이 차에 대한 거지. 자, 이 차는 부인 앞으로 명의가 됐다고 해요. 그럼 이것도 확인해 봐야 되겠죠? 아, 실제로 이 그 제네시스 지팔십이 부인 앞으로 된 건지 아니면은 그 운전자 이름으로 된 건지, 만약에 사실은 어, 이럴 수 있죠. 이 운전자 이름으로 소유가 됐지만 운전은 그 부인이 했으면 이런 교통사고 나왔을 때 이건 사실 뭐 그럴 수 있는 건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이 사람이 이렇게 그 사고를 여섯 번의 교통사고를 냈다. 너무 이상한데? 아니 베테랑이라며 이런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건 이 차량에 대한 사고 기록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합리적으로 문제 제기가 됐어요. 그게 아니라 야, 그럼 이 운전자가 이 차 말고 다른 차를 운전해서 혹시 사고를 냈거나 아니면은 전과가 아니라도 이건 있을까요? 그럼 이, 이 차량, 이, 이 운전자의 보험 내력을 훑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를 확인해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도대체 뭐죠? 베테랑 치고는 이직과 전직이 잦고 사고도 많이 내고, 그럼 얘는 도대체 뭘까요? 이 운전자는. 근본적인 의문이 드는 거죠. 에? 뭐야? 제가 그래서, 그래서 계속 product tampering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건 다른 얘기를 하면서. 하여튼 음, 사건, 사고는 제가 그래서 이거 사고로 아니라 사건으로 보는 이유도 그런 이유가 있는 거고. 어? 아시겠습니까? 자, <laughs> 어, 지난주에 그 이걸 뭐라고 해요? 피스팅 사건이라고. 물론 이걸 이렇게 부르진 않을 겁니다. 이제 저는 이걸 피스팅 사건이라고 부르는데, 막대기 살인. 이천이십일 년도에 발생했던 서대문구 어린이 스포츠센터에서 발생했던 막대기 살인 사건이라고 하는데, 저의 네이밍은 피스팅입니다. 피스팅. 피스팅이라고 하는 것은 어, 성기나 아니면 성기와 연관될 수 있는 어떤 부위에 주먹이나 손이나 아니면 특정한 도구로 소위 말하는 이 쑤셔갖고 특정한 성적인 공격을 하는 그런 피스팅. 예, 저는 이건 피스팅 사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발생했는데 이, 이게 이제, 어, 재판을 하는 과정에서 이 사, 이, 이 범죄를 하는 그 장면이, 이 범인이 다 찍힌 거예요. 근데 이걸 가족들이 보는 너무 고통스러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인이 된 말한 이 분의 누나는 제이티비씨와의 인터뷰에서 단순 살인 사건으로 끝날 것이냐 성범죄로 분명히 들어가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 그 얘기를 했잖아요. 피스팅 사건이라고. 제이티비씨의 그 뭐냐 이게 사건 반장이죠. 걔네들이 뭘 합니까? 예? 그, 그 기본적으로 범죄 분석도 못하는 애들이 애들한테 그런 얘기 뭐 합니까? 근데 실제로 이 씨씨티비 상에는 이 범인놈은 사십 대 한모 범인놈은 피해자 이십 대 직원의 특정 부위를 강제로 만지는 장면이 담겼어요. 그러니까 피스팅, 피스팅 사건은 성적 공격이라니까. 제가 삼 년 전 이미 이 사건이 발생했을 때 이미 누누이 얘기했는데 들어처먹질 않다가 보니까 이제서야 뭐 씨씨티비 보고 저 같은, 저 같은 이런 사건의 전문가들이 이 사건에 참여해야 되지만 전혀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하죠. 아니 그러면 서울청에 있는 프로파일러 놈들은 뭐 한 거야? 뭘 했긴요. 무능하고 무지하니까 이런 것도 그런 걸로 판단하지 못한 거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한국의 프로파일링 시스템은 붕괴했다고. 서울청 프로파일러 애들도 이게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하지도 않고 그냥 아 그냥 잔혹한 살인이다. 아휴, 한심하죠. 그죠? 어쨌든 엽기살인 정도가 아니라 이건 이거는 그냥 그, 그, 그렇게 전문가들 부르면 안 되죠. 이거는 피스팅 사건입니다. 어, 실제로 이 사건에서 씨씨티비 영상이 왜 삼 년이 지난 사이에 공개됐을까? 피해자 유족들이 경찰과 검찰의 수사 과정에 대한 거를 제대로 확인하고자 해서 민사소송을 통해 제기해서 받아낸 거예요. 근데 웃긴 거는 검찰놈들의 태도죠. 어, 씨씨티비 영상이 유에스비가 파손됐어요? 없어요? 했는데 실제로 언론 보도가 되자 아, 여분의 씨디가 있다고 했어요. 그럼 이 새끼들은 뭘까요? 검찰놈들은. 제대로 수사를 안 한 거죠. 이 사건이 뭔지도 몰랐던 거죠. 그죠?
그러면은 경찰, 특히 서울청에 있는 이거 담당해서 서대문 경찰서의 놈들이나 그 프로파일러들은 뭐죠? 아무것도 몰랐다는 거예요. 그냥 머리가 텅텅 빈 놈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뭔지도 몰랐다 몰랐다는 거예요. 한심하죠, 진짜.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피해자, 피해자가 수사 기록을 볼 수 있게 해야 된다. 피해자가 그 소송을 하고 그 민사소송을 하고 삼 년 동안 해서 겨우 피해자 자기와 관련된 피해자 가족이죠. 기록을 씨씨티비를 볼 수, 이게 무슨 꼬라지입니까? 대한민국에 이걸 딱 씨씨티비 그 기록을 보니까 경찰이나 검찰 놈들이 엉망으로 수사했다는 금방 드러나잖아요. 이따위로 수사해놓고 도대체 지들이 뭐 되게, 응? 수사가 되게 잘한 것처럼 막 아휴, 한심한 인간들, 한심한. 내가 오늘 이렇게 한심한 얘기를 많이 하죠. 한심한 인간들의 얘기를 많이 하죠. 아, 범죄도 몰라. 범죄 분석도 못해. 프로파일러들은 머리가 텅텅 비어. 또 뭐 이 검찰 애들은 그 인, 이 씨씨티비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하, 한심한 인간들. 이러니, 이러니 니들이, 니들이, 니들 같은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이, 이 시민들의 이걸 지키겠다고, 이 수사를 하겠다고 하지. 이, 이 막대기 살인, 피스팅 사건은 재수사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관련된 수사를 이렇게 엉망으로 한 놈들은 징계를 하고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의 범인한테 성범죄 가해자라고 하는 것이 다시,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왜 범죄 분석이 필요하고 왜 범죄, 형사 범죄 전문가가 사건에 주도해서 개입해야 되는지 아시겠습니까? 이게 음, 참 이 사건을 보면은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놈, 이 범인놈 면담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자, 어? 지난주에 했던 경찰의 그 형제살인 단순 변사 처리 사건이 연합뉴스에 나왔습니다. 칠월 이일 날. 청주에서 발생한 사건인데 이게 국과수의 부검에도 이게, 이게 살인, 타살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목격자도 있었는데 왜 경찰 애들은 이걸 그냥 자살 처리, 그러니까 저기 뭐라고 하나, 어, 이렇게 했을까? 예를 들면 자해로 했을까? 혹시 돈 받아 처먹은 거 아닐까? 한 귀찮았나? 이, 이 사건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일 날 청주시 사직동의 한 주택에서 자고 일어나는 동생이 죽어있다라고 하는 친형의 신고로 접수됐는데, 동생, 한 살 어린 동생이 복부와 가슴에 피멍이 든 채 숨어, 숨져 있었어요. 외력에 의한 장기 파열과 뇌출혈. 그러니까 국과수 부검에서도 뭔가 이거는 어, 이 사실 누가 맞아서 죽은 거다라고 했는데, 문제는 그냥 그 범인, 범인이, 범인이 아 그냥 형 동생이 정신질환을 앓아갖고 그냥 혼자 구르다가 뛰어내려서 죽은 거예요. 자해 끝에 죽은 거예요. 그리고 그래 끝난 거예요. 근데 문제는 검찰이 보니까 이상한 거예요. 아니 부검, 부검은 이런데 왜 아니나 다를까 주변의 이웃들이 그날 사실 굉장히 시끄럽고 폭행을 했다. 범인 A 형이 동생을 술에 취해갖고 때리고 그랬다. 그리고 어머니가 같이 살았는데 그 어머니, 팔십 대 어머니가 아들이 맞아 죽었다고 혼자 울었다. 그거를 들은 주민이 있었다. 그게 뭡니까? 경찰놈들은 기본적으로 탐문도 안 한 거예요. 그냥 대충대충 그 범인 말만 듣고, 범인이 형인데 말만 듣고 그냥 종결해 버린 거예요. 왜? 왜? 글쎄. 물론 경찰은 당연히 단순 변사 처리한 경감, 경장을 태만한 책임을 묻겠다고 하는데, 제가 백 퍼센트 장담하건대 이 청원경찰서나 요 충북청 애들은 절대 이 경감과 경장을 징계하지 못합니다. 그냥 유야무야 시킬 겁니다. 제가 단언합니다. 네? 여러분 결과를 한번 보세요. 제가 그리고 그때 왜 그랬는지 한번 알려 말씀을 드릴게요. 에휴, 참. 대한항공 승무원이 실탄을 <laughs> 소지하고 실탄을 소지해갖고 칠 점 육이 밀리미터 항공보안 위반이죠. 가방에 출국하려다가 실제로 보안검색 과정에서 걸렸어요. 방첩사령부, 이오디, 경찰단위에서 탄은 수거했어요. 근데 그 다음이 웃겨요. 대한항공 관계자가 그 해당 승무원, 야, 너 왜 그랬어? 아, 자기가 원래 예전부터 보관했던 건데 파우치에 넣고 와서 몰랐어요 라고 하니까, 아, 그래? 그래. 고의성이 없어. 그래, 일단 뭐 출국해. 출국 다음에 귀국하면 조사할게 라고 한 거예요. 경찰도 역시 그냥 업무 배제도 하지 않았고, 여기에 이제 황호원 한국항공대 항공우주정책대학원장이 한심하다.
보안 규정 위반으로 승무원이 해외로 튀었다가 거기서 잠적하면 누가 책임질 거냐? 출국에서는 경찰도 이상해, 대한항공도 이상해. 그냥 아니야 하고 한심한 거죠. 이 사람들아, 승무원이 실탄을 <laughs> 가지고 탔는데 그럼 당장 그거 업무 제외하고 그 출국 못하게 해서 조사했어야지. 그러니까 이런 인간들이 너무 너무 한심하고 아니한 거예요. 이러다가 큰 사고 납니다. 큰 사고 나면 그때서야 뭐, 아휴, 참 뭐라고 해야 될지 참 난감하지만, 에휴, 참 별의별 인간들이 말. 단순한 사건을 큰 사건으로 부풀리는 겁니다. 나중에 이런 걸 엄정하게 처벌하지 않으면 구멍이 생기면 그때 그 구멍을 테러 분자라든가 아니면 이런 애들이 파고드는 겁니다. 그때는 감당하지 못하죠. 대한항공이나 경찰 이걸 이렇게 처리한 놈들은 처벌 징계 받을까요? 아니 그냥 말걸요. 어, 오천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오천만 원이 나온 화단에서 이천오백만 원이 더 나왔대요. 울산, 울산 남부경찰서에 한 아파트 환경미화원이 화단에서 검인형 비닐봉지 하나 무슨 마늘밭 무슨 사건 같아요. 근데 거기는 백억이 나왔는데 백억 넘게 나왔는데 여기는 뭐 기껏해 칠천오백만 원이 나왔는데 이 누가 파묻었을까요? 예? 이건 불법성이 농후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사실은 액수가 너무 작아. 그 뭐 흔히 말하는 조폭이나 뭐 어, 사이버 도박단 같은 거 하기는 보통 이런 경우는 이런 뭐 치매 노인께서 깜빡하고 아니면 이 어디다 물린다는 게 아니면 이런 경우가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범죄 수익금 치고는 너무 작아요. 칠천오백만 원. 보통 범죄 수익은 뭐 억 단위, 십억 단위가 되는데 한번 지켜보시죠, 이거는. 어, 여러분 우리나라의 그, 그 많은 건설사들이 집을 아파트를 짓고 그러는데 브랜드 아파트라고 큰 돈 내고 들어가서 보는데 막 줄줄줄 새. 막 부실공사 똥덩어리가 있고 막 엉망이에요. 왜 그렇죠? 실제로 시행하는 애들은 브랜드 기업인데 실제로 하청, 재하청까지 와서 짓는 애들은 무허가. 그게 왜? 왜 그렇죠? 어, 면허를 빌려줘서. 즉 말하자면 어, 면허를 빌려줘 갖고 실제로는 그게 없는 거예요. 어, 면허를 다 빌려주니까 실제로 그거를 음, 공사한 애들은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냥 십장, 외국인 십, 저기 조선족 애들 십장들이 되고는 여기서 공사하는 거예요. 그러니 아무리 브랜드 아파트라 하더라도 개판이죠. 위에서 띄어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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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경시, 국고낭비. 이게 전국 백삼십이 개 불법 건설 현장에 건설업 면허를 대여해주고 하는 이게 수백 명, 백칠십오 명 입건됐습니다. 종합면허 빌려주고 유령법인 자격증 해주고 별의별 새끼들이 많습니다. 대한민국이 왜 부실공사 덩어리인지 아시겠습니까? 이거 제가 얘기하지 않아도. 근데 그냥 관행으로 방치되고 있어요. 별로 수사할 생각도 없어요. 하라고 하니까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하는 거죠. 이거 확대하면 그 건설사 이런 브랜드 있는 놈들이 또 지랄지랄합니다. 왜 기업인 건드리냐고. <laughs> 아이고 참 꼴값들. 그렇습니다. 하...